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야심찬 도시 프로젝트 중 하나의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서울시가 최근에 발표한 자료인데요. 미래 도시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어떻게 하면 미래 도시를 지금 여기에 만들 수 있을까? 서울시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요, 도심의 거대한 땅, 바로 용산 국제업무지구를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시키는 것에서 찾고 있습니다. 무려 841억 2천만 원. 이게 무슨 돈이냐면요. 다른 것도 아니고 오직 스마트 도시를 위한 기반 시설에만 들어가는 예산입니다. 약 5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땅을 서울 스마트 코어라고 불리는 공간으로 바꾸는데 드는 비용이죠. 자, 그럼 이게 대체 뭔지 한번 자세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울 스마트 코어, 이 이름 뒤에 숨겨진 거대한 비전은 과연 뭘까요? 이건 그냥 단순히 멋진 건물을 몇 개 짓는 것 그 이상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은요, 바로 데이터로 계획하고 데이터로 짓고 또 데이터로 운영되는 도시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 전체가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움직이게 해서 완전히 새로운 K스마트 도시의 글로벌 표준을 만들겠다. 바로 이런 포부죠. 자, 그럼 이런 원대한 목표들을 어떻게 이룰 것이냐. 서울시는 아주 체계적으로 5단계 전략을 세웠습니다. AI 전환, 탄소 중립 같은 중요한 가치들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 건지 그 계획을 한번 살펴보시죠. 이건 단순히 기존 도시에 첨단 기술을 몇 개 덧붙이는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도시를 만드는 맨 처음 단계부터 그 뼈대 자체에 지능을 설계해 넣는다는 개념이죠. 이 5가지 기둥이 바로 전체 프로젝트의 DNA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맨 처음 미래를 내다보는 도시계획에서 시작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스마트 인프라를 깔고 그 위에 꼭 필요한 스마트 서비스를 얹어서 결국엔 사용자에게 딱 맞는 공간과 스마트한 건물로 완성되는 하나의 유기적인 흐름인 셈이죠. 그런데 이런 시뮬레이션 기반 계획이 진짜 대단한 건 이게 땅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이 청사진의 진짜 핵심, 가장 똑똑한 부분은요, 어쩌면 우리 눈에 전혀 보이지 않는 바로 그 지하에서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표가 바로 핵심 철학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문제가 생기고 나서 땅 파고 고치는 게 아니고요. 애초에 더 스마트한 기반을 만들어서 도시 문제가 시작될 틈 자체를 주지 않겠다. 바로 이겁니다. 자, 이렇게 물리적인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 도시를 실제로 움직이게 할 지능, 그러니까 도시의 디지털 두뇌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도시의 심장부에는 바로 통합운영센터라는 두뇌가 있습니다. 교통, 에너지, 안전, 환경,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아서 분석하고 24시간 내내 도시 전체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컨트롤 타워인 셈이죠.
그리고 이 두뇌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 말 그대로 현실 도시와 똑같은 가상의 쌍둥이 도시를 컴퓨터 안에 만드는 거예요. 정교한 3D 모델 위에 도시 곳곳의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쏟아부어서 AI가 미래를 예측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도시 관리자들은 현실에서 문제가 터지기 전에 가상 도시에서 먼저 여러 해결책을 테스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똑똑한 디지털 두뇌는 구체적인 서비스로 우리 삶에 들어옵니다. 예를 들면 도시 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전력 낭비를 막고 지하 터널을 달리는 자동화 물류 시스템으로 지상의 교통체증을 없애죠. 또 통합 교통 플랫폼, 즉 MaaS를 통해서 자율주행차와 대중교통이 마치 하나처럼 움직이면서 주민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상을 선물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서울 스마트코어에서 살거나 일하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우리의 하루가 어떻게 바뀔지 한번 상상해 보시죠. 여러분의 출퇴근길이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목적지만 입력하면 자율주행 셔틀이 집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가장 빠른 대중교통편과 착착 연결해주는 거죠. 말 그대로 door to door 이동이 일상이 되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시끄러운 배송 트럭 때문에 길 막힐 일이 없습니다. 온라인으로 주문한 택배나 신선식품이 보이지 않는 지하 배송로를 통해 로봇이 조용하고 신속하게 집 앞까지 가져다 주니까요. 지상은 온전히 사람과 녹지를 위한 공간이 되는 거죠. 내가 있는 사무실이나 집이 내 컨디션을 먼저 챙겨줍니다. 창밖 햇볕 양에 따라 조명이 저절로 조절되고 실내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감지해서 알아서 환기까지 시켜주죠. 항상 최상의 환경을 제공하면서 에너지까지 아끼는 정말 똑똑한 공간입니다. 건강관리의 패러다임도 완전히 바뀝니다. 몸이 아파서 병원을 찾는 게 아니라 스마트워치나 집안 곳곳의 센서가 아주 미세한 건강 이상 신호를 먼저 감지해서 알려주는 거죠. 필요하면 자동으로 의료 서비스와 연결까지 해주는 예방 중심의 헬스케어가 가능해집니다. 이게 무슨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프로젝트는 이미 명확한 시간표를 가지고 착착 진행 중입니다. 당장 내년에 계획이 승인되고 2030년대 초반이면 첫 입주가 시작될 예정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서울의 이 프로젝트가 과연 전 세계적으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서울시는 이걸 단순한 개발 사업으로 보지 않습니다. 미래 도시 생활을 위한 살아있는 실험실, 즉 글로벌 테스트베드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서울이 다른 도시들과 차별화되는 포인트입니다. 기존 도시에 기술을 나중에 덧붙이는 게 아니라 계획 단계부터 기술과 도시를 하나로 통합하는 새로운 도시 건설의 청사진을 전 세계에 제시하겠다는 거죠.
용산 스마트코어 프로젝트는 분명 놀라운 효율성과 편리함으로 가득 찬 미래를 엿보게 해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죠. 이렇게 데이터와 기술이 우리 삶 깊숙이 들어올 때 우리는 무엇을 얻고 또 어쩌면 무엇을 내어주게 될까요? 이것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 볼 가치가 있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